마가복음 4장 21절부터 42절 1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4장 21절부터 41절을 제가 새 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릴 때 오늘도 하나님 그 한 말씀을 나에게 직접 해주시는 말씀을 들려주십시오. 고백하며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이 등불을 가져다가 말 아래나 침상 아래 두겠느냐? 등경 위에다 두지 않겠느냐? 숨겨둔 것은 드러나고 감추어둔 것은 나타나기 마련이다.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새겨들어라. 너희가 대질하여 주는 만큼 너희에게 대질하여 주실 것이요 더움으로 더 주실 것이다. 가진 사람은 더 받을 것이요 가지지 못한 사람은 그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비유할 수 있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놓고 밤낮 자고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그 씨에서 싹이 나고 자라지만 그 사람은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를 알지 못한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싹을 내고 그 다음에는 이삭을 내고 또 그 다음에는 이삭의 알찬 나달을 낸다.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댄다. 추수 때가 왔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비길까? 또는 무슨 비유로 그것을 나타낼까? 겨자씨와 같으니 그것은 땅에 심을 때에는 세상에 있는 어떤 씨보다도 더 작다. 그러나 심고 나면 자라서 어떤 풀보다도 더 큰 가지를 뻗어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수 있게 된다. 예수께서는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이와 같은 많은 비유로 말씀을 전하셨다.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으셨으나 제자들에게는 따로 모든 것을 설명해 주셨다. 그날 저녁이 되었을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바다 저쪽으로 건너가자. 그래서 그들은 무리를 남겨두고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갔는데 다른 배들도 함께 따라갔다. 그런데 거센 바람이 일어나서 파도가 배 안으로 덮쳐 들어오므로 물이 배에 벌써 가득 찼다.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다. 제자들이 예수를 깨우며 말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도 아무렇지도 않으십니까? 예수께서 일어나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더러 고요하고 잠잠하여라 하고 말씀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고요해졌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왜들 무서워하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그들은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서로 말하였다. 이분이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까지도 그에게 복종하는가. 네. 오늘 우리 마가복음을 살펴보면서 오늘 말씀은 우리가 어제 이 옥토가 되는 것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옥토는 우리 힘으로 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옥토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하나님께 의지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결국에는 아무런 것도 일어날 것 같지 않지만 결국에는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등경 위의 등불에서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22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가복음 4장 22절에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이 말씀은 결국엔 다 드러나게 돼 있다는 겁니다. 진실은 진실대로 드러나게 돼 있고 거짓은 거짓대로 드러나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볼 때는 당장 그 일이 안 일어날 것 같아서 답답하고 그래서 무언가 내가 해야 될 것 같은 마음들이 들지만 결국에는 드러나야 될 때 드러나게 돼 있고 나타나게 될 때 나타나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26절부터는 자라나는 씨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눈으로 볼 때 우리 아이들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같이 아이들을 키울 때는 잘 모릅니다. 근데 우리와 함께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우리 아이들을 옛날에 봤던 사람들이 지금 우리 아이들을 보면 어떻게 그렇게 컸냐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잘 못 느낍니다. 그러나 분명히 자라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의 씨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씨는 눈에 볼 때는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는 것 같지 않고 아무런 것도 나타나는 것 같지 않은데 결국에는 다 자라나고 다 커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게 그 하나님 나라의 씨의 권세라는 겁니다. 힘이라는 겁니다. 그거를 이야기해 주면서 그 다음에 겨자씨의 비유를 오늘 이야기해 줍니다. 근데 겨자씨의 비유를 이야기해 주면서 마가복음 4장 30절에 이렇게 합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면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날까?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면서 겨자씨 비유를 이야기해 줍니다. 이게 지금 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얘기인데 눈에 보이는 것 같지 않고 결과가 나타나는 것 같지 않지만 결국에는 변화되고 나타나는 거고, 그리고 결국에는 사람들이 모르는 것 같지만 다 진실은 안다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겨자씨 비유로 우리에게 얘기해 주신데, 예수님의 주변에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의 이유는 다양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질병이나 고통 때문이고, 어떤 사람은 가정 상황 때문이고, 어떤 사람은 <clears throat> 자기 문제 때문이고, 어떤 사람은 이스라엘이 로마의 압제에 시달리고 있는데 이것을 물리쳐주고 해방시켜줄 그분이 예수님을 믿고 따라갔던 사람들입니다. 즉 <clears throat> 예수님에게 온 사람들의 모든 동기는 다 다릅니다. 근데 그들에게 공통된 관심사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 나사렛 예수를 따라가면 무언가 거기서 얻을 게 있다고 생각했어요. 무언가 그 예수를 따라가면 뭔가 내가 원하는 그 어떤 것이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면서 따라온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서 결국 나에게 이익이 되는 게 무엇인가? 근데 그 이익이 되는 게 <clears throat> 마치 오늘 30절, 31절 말씀처럼 겨자씨 한 알과 같다고 말합니다. 겨자씨 한 무더기가 아니라 겨자씨 한 알입니다. 겨자씨는 0.5mm 볼펜으로 점을 찍은 그 정도의 크기밖에 안 됩니다. 그렇게 한 알밖에 안 되는 겁니다. 즉 예수님을 따라와서 얻은 결과가 결국 겨자씨 한 알 같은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결국 아무것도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얘기죠. 그 작은 것 하나가, 이거 하나, 결국 예수님을 따라간 결과가 이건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이 말구유에 오시면서 이 땅에 어떠한 존재보다도 초라한 하나님 그러한 존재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실 때까지 특별한 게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주님을 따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둥지가 있는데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예수님은 집 한 칸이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을 보면 세리, 창녀, 문둥병자 같이 초라하고 우리가 지금으로 봐도 경멸의 대상들이었습니다. 마치 겨자씨와 같은 겁니다. 아무런 것도 없고 미약해 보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뭔가 내가 이분이 메시아라고 믿었는데 너무나 하는 일이나 몰려다니는 사람들이나 어울리는 사람들이나 이걸 보면 참으로 초라하기 그지없고 겨자씨와 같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 모습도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의 모습도 그럴 수 있습니다. 정말 초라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뛰어난 사람의 능력이나 어떤 뛰어난 사람의 탁월함이나 그걸 통해서 이루어진 게 아니라 가난한 어부들과 역사의 무대에서 너무나 낮고 작고 겨자씨 같은 존재들, 그들을 통해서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한 알의 작은 씨앗이 땅에 떨어져 썩으니까 거기서 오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32절에 심긴 후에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 만큼 되느니라. 겨자씨처럼 미약하기 끄지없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예수를 따라온 결과가 고작 이건가 라는 생각이 들 때 하나님의 나라는 그러한 사람들의 밀알이 썩어져서 하나의 씨를 낼 때 결국에 그 겨자씨는 겨자나무가 됩니다. 그 겨자나무는 그 겨자나무를 그 겨자씨에서는 도저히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그 겨자씨 같이 초라한 그거 하나에서는 과연 그런 일이 일어날까? 라는 아무런 기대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 그곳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펼쳐지는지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실망스러운 삶의 현장 그리고 결과를 가졌다 할지라도 내가 예수님을 정말 붙들고 있다면, 끝까지 붙들고 있다면 그 겨자씨와 같은 그 믿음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이 거대한 고목이 자라나는 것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믿음 안에 이 믿음의 눈을 열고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소식을 들어보십시오. 죄악이 판을 치고 악이 판을 치고 도대체 하나님은 계신 건가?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수천 년 동안 악한 것이 이 땅을 지배하여 완전히 정복한 적이 단 한 번이라도 있었는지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아무리 약해 보이지만, 아무리 미약해 보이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에 의하여 이 모든 소란과 혼란들은 잠잠해졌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다시 살아가면서 다시 한번 이 믿음의 눈을 열고 내 안에 겨자씨와 같이 초라한 것, 그러한 존재로 있다 할지라도 그 믿음의 눈을 열어 이 땅 가운데 광풍을 잠잠케 할 수 있는 이 믿음의 눈을 열게 해달라고 이 아침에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나라는 초라해 보이지만 오늘 이 말씀처럼 이 세상에서 큰 광풍이 입니다. 37절에 보면 광풍이 일어나 물결이 들쳐 마치 우리가 죽을 것 같처럼 그러한 상황들로 우리를 몰아가고 세상의 뉴스와 세상의 소식을 들으면 마치 불안과 두려움이 가득할 것 같습니다. 그때 우리가 예수님께 제자들처럼 기도할지라도 예수님이 응답하십니다. 이 38절에 보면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주무시더라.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경건한 기도도 아니고 하나님을 거룩하게 찾는 것도 아니지만 예수님이 깨어 결국엔 바람을 꾸짖어 바다더러 잠잠하라 고요하라. 오늘 이 말씀을 듣길 바랍니다. Be still, quiet. 잠잠하라 고요하라. 이 딱 두 마디를 하시고 모든 것을 잠잠케 하십니다. 오늘 우리 이 시간에 또 한 가지 기도하며 나가길 원하는 건 우리 인생을 마구 흔들어 놓는 폭풍과 풍랑 가운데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데 이분이 왜 풍랑을 나에게 두고 계신가? 나에게 그 믿음의 시선을 명확히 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근데 우리가 오늘 분명히 여기에서 말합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믿음이 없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다. 주님이 그렇게 이적을 많이 베풀어줬고 능력을 많이 베풀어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잘 모릅니다.
오늘 내 안에 하나님 겨자씨만큼이라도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명확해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근본적인 우리 인생의 문제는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내가 명확히 아는 아주 작은 겨자씨만큼이라도 진짜 예수님이 누군지를 명확히 안다면 하나님, 내게 있는 이 폭풍과 내게 있는 이 어려움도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잠잠케 하시는 역사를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 나에게 이 믿음의 눈을 열게 하여 주시옵시오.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주님이 누구인지는 좀 더 명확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도 창립 6주년을 앞두면서 다시 한번 돌아볼 때 다른 모든 것들은 하나님 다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사라지는 것들이지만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겨자씨만큼이라도 내가 정확하게 믿는다면 하나님, 바로 이 역사를 내가 오늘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결국에는 요한계시록 11장 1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결국에는 우리가 그 겨자씨가 겨자씨 나무가 되어 모든 공중의 권세와 나라들이 그 안에 깃들이는 것을 보게 되는 날이 온다는 겁니다. 오늘 이 눈이 확실히 좀 열리게 해주십시오. 이왕 예수를 따라갈 거라면 주님, 겨자씨만큼이라도 이 믿음의 눈이 열리게 하여 주셔서 오늘 우리 교회도 우리 개인도 겨자씨와 같고 풍랑이 있는 바닷속에서 초라한 배처럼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면 모든 상황이 정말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정확히 안다면 우리는 다시금 그 모든 것을 잠잠케 할 뿐 아니라 우리 미래에 대한 소원과 소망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와 그러한 믿음의 눈을 열어달라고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1637년에 존이라는 영국의 젊은 청교도 목사가 신대륙에 대한, 미국에 대한 꿈을 안고 그 땅에 옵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아메리칸 드림을 가지고 그곳에서 무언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신학과 법률과 과학과 이 모든 것들을 발전시켜 보길 원합니다. 그러나 불과 1년도 안 돼서 그는 폐결핵 진단을 받고 불치병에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마치 그 큰 꿈을 안고 왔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서 왔지만 결국 자기는 겨자씨와 같이 초라하게 죽어가는 자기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죽음이 코앞에 왔을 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걸 보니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결국 책 300권 정도밖에 없었어요. 다른 것들은 가지고 있는 게 없었기 때문에 이 300권의 책을 그 당시 때 뉴타운 컬리지라는 이 칼리지에 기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가 한 글을 씁니다. 300권의 책을 기증하면서 자기는 이제 죽어가니까 자기가 한 거라곤 큰 꿈을 가지고 왔지만 결국 그 책을 기증하는 현실밖에 없고 자기는 죽어가고 있으니 거기에서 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이 땅에 꿈을 가지고 왔습니다. 조금 더 신학을 공부하고 싶었고 법률과 과학도 공부하고 싶었고 훌륭한 신학자, 법률과 과학자가 되고 그로 인하여 많은 사람을 그렇게 키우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저를 부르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대학에 제공하는 책들을 통해 훌륭한 신학자와 과학자와 법학자들이 길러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면서 그것들을 그리고 이 땅에 풍성하게 지금은 초라하지만 겨자씨와 같이 초라하지만 인류에 공헌하는 위대한 거인들이 이곳에서 키워지기를 기도합니다. 라고 글을 씁니다. 이 편지를 받은 그 이사들이 감동을 받죠. 그리고 그 대학이 뉴 칼리지였는데 뉴타운 칼리지에서 그 사람의 이름, 성, last name을 따서 그 학교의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 그 학교가 바로 하버드 대학교입니다. 이 존의 full name이 존 하버드였어요. 실제로 이 대학에서 우리는 그 꿈이 펼쳐지는 걸 보게 됩니다. 지금의 하버드 대학에 볼 때 300권의 책은 겨자씨처럼 작아 보입니다. 그러나 그걸 통해서 결국 하나님은 그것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치 우리의 모습은 예수를 믿고 따라가는 이 모습은 초라한 겨자씨와 같고 풍랑이는 바다에 있는 떠있는 초라한 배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믿음의 눈을 뜨고 예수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 이 믿음의 눈을 들고 이 풍랑 있는 바다 가운데 be quiet, peace, be still 이렇게 고백하며 주님의 살아계심을 볼 수 있는 그 믿음의 눈이 열리는 저희 교회 되게 해주시고 저희 개개인 되게 해주셔서 그 역사를 누리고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실 수 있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시며 나가겠습니다.